아, 나 빠르네.
내가 포즈 빠르. 어, 오케이 오케이.
Okay, let's wrap this one up.
칼 들고 와야지, 칼 들고. B램프 B램프 B램프.
어, B다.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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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응. 바로 싸운다 나.
두 명이. 하긴.
응.
저쪽에 지나간 거 봐요.
화박 하나, 화박 하나, 화박 둘. 둘 다.
아이고, 쏘리.
왜 씨발. 오씨.
아, 까비, 까비. 아, 마 오십칠이네.
오, 픽하자마자 뒤지네.
헤드 맞아가지고. 까비. 아, 저 피오공 보고 이거 사이트 보고 있을게, 그냥.
오케이 오케이
깔짝깔짝 하면서 하나 잡아봐야겠다.
오케이.
얘 또 전문이거든요. 아까 말한 대로 더럽게 하기, 더럽게 플레이하는 전문.
B램프 둘
확인.
같아. 아닐 수도 있고.
아, 오케이, 오케이.
B램프 둘 같아. mid 안 보여?
그럼 둘일지도. Boosting 해주나, 설마, 이거. 어, 씨발, 머리 어떻게 되네. 둘. What the fuck? 어? 어, 이거 죽- 죽는다.
죽어? 오 씨발 안 죽었다.
<laughs> 죽네.
<laughs>
아, 예, 예, 자, 엠 쓸게, 엠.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근데 이걸, 이걸 클러치 해버리네.
근데 상대가 너무 얕봤어.
What the fuck?
B램프 둘 같은데?
하긴.
어, 뺑, 뺑 까줄게. 싸울 때. 콜해줘.
오케이. 아, 끝. 땡은 때려봐.
이게 글옵에서 카스트 넘어오니까 뺑에 잠깐이라도 멀면 귀가 많이 먹네 이게. 사운드가 많이 묻히네.
에, Yes.
족같다 이거.
쟤를 계속 와가지고 그냥 몰래 걷는 거밖에 할 줄 모르네. 그렇게 하면 응징이 해줘야지 또.
Incendiary out.
애쉬. 램퍼클. 어, 티비 있다.
mid 둘, mid 둘 같아.
아, mid요? 아, mid, mid, mid. 확인, 확인. 어, 오.
하나 같아 일단. 안 보여 잘.
확인.
Nice.
템 안 사도 돼요? 어, 사네. <laughs> 순간 안 사시는 줄.
This is it. Let's go.
램프 안 보여 이거? 뭐 타는 사운드.
사다리, mid 사다리 같은데?
밤 뭐하냐 얘? 어, 뭐 밤 여기 떨어졌네. 티까지 질렀거든요? 근데 안 보이네요. 나
게임 왜 이딴 식으로 하냐.
치, 친구들 귀여운 친구들이네. 딱 저기 위에 오- 나온 거만 다 보고 있네.
Here we go!
그냥 볼까야지.
Throwing incendiary.
밤드라 mid.
나이스. 확인. 와우. 딱 고수.
쟤네 재미없겠다.
그니까요. 근데 저희도 재미가 없는데요? <laughs> 너무 하, low rank 잡힌 것 같은데.
Buckle up, bad guys! Flashbang!
B램프 같아.
확인.
뺑 하나 깠어.
Flashbang.
오케이. 에, 삐램프. 뭐하니? 하나 더 있다. 헤헤. <laughs> 너무 시, 너무 싱겁네. 이걸로 놀아야겠다.
Let's go.
이거 소금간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소금간?
<laughs>
Throwing fire.
너무 싱거워서?
에, 너무 싱거운데. 또 삐램프인가 이거? 그러네.
에이씨.
에휴. 에휴.
Top 게이를 선택했구만.
<laughs> 너무 싱겁네.
<laughs>
이 친구들. 귀여워.
어, 캐릭터 씨.
Cute. 뭐 삐에로시네.
얼굴 얼굴이 좀 마음에 들게 생겼더라고.
삐에로. <laughs> 형 어디?
Mid 가야지.
아, 오케이.
당연히 mid 가야지.
남자란 mid.
그냥 달린다.
앞에 조심.
하나. 대가리 깠어.
헤드 갔다. 헤드 갔다.
밑에 둘 다 있어.
둘, 둘.
왼쪽.
와!
와!
<laughs> 와, 제발 마이너스 구십육, 구십육인데, 와, 이게 몸샷이 안 맞네. 아니구나. 쟤 마이너스 십육이구나. 죽이냐가 마이너스 구십육이었네.
재밌군.
깠다. 이걸로, 이걸로 혼내줘야지. mid 저거 시가피하고 있던데 이거 한번 나가서 잡아봐야 돼.
걸어서 가자, 걸어서. 여기서부터.
확인, 확인.
응. 십오 나한테 주고.
어? 새끼 불을 쳐? 나 이게 딱 얘기겠다.
왼쪽 구석에 있는 것 같은데? 아이고, 보였다.
어, 씨발! 퍼졌다고. 이게, 이게 불이 퍼지네.
우와, 씨. 괜찮아, 괜찮아.
얏 같다. 예.
아직 안 지고 있어.
눈물.
우리 짧은 거로 살까? 아니면은 또 권총만 살까?
한 권총만 사줘? 이번에 아까 싸우지도 못해가지고.
그래, 그래.
아, 램프 이거 가봐야겠다. 램프 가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사이트 하나 짜와야지. 미드 하나? 투미드 투미드.
하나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어, 나 십 분인데? 그럼 가면 안 되는데?
어필. 개새끼야. <laughs> 우, 죽을 뻔했다.
아, 내 삼백 원! 오백 원.
잉, 김혜리. 어, 못 먹었다.
씨발!
<laughs>
십 분 박으면 삼백 원이었나?
아니, 삼백 원. 이거 필요도 없겠다, 이거. 이거 플래시만 사야지. 미드 후라시.
그래. 대가리 깠어.
확인.
사이트 하나랑 그 박스 뒤에 하나.
오케이, 오케이.
일 번 총 있어. 긁으면 이겨.
나 이거 쓸래. 오, 씨발, 뭐야?
뭔 헤드야 이거?
오, 씨발.
아!
씨발, 일로 오네. 해보. 여기 있네.
아, 까비.
와, 씨발! 저 새끼 잡을 썼는데, 씨.
왼각이라 불리했다, 씨발. <laughs>
<laughs> 하하. 방 밑에 오는 거 개잘 땄는데, 방수로. 야발.
미드 빨리 갈게요?
아, 램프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밑 두 명이서 보는 것 같아, 저거.
어, 내가 십 분에. 나이스.
에이, 미 잡았고.
미드였어, 라스트.
하긴.
헤븐, 헤븐 쪽.
어, 예. 아, 뭐 안 죽어.
피 몇?
사이트.
피, 아, 피 안 뜨는구나.
마이너스 삼, 삼십인가? 한 사십 정도 될걸요?
오케이, 오케이.
롱 쪽으로 갔었거든요, 사운드가.
오케이.
저기, 저기 뒤쪽에 숨어있는 거지. 어, 나이스. 역시 여기로, 여기까지 뛰어 있었네. 지지.
어, 시간 아깝다. 빨리 나가자.
그니까.